안녕하세요. 아빠 수학의 보라아빠입니다. 아, 오늘은 삼 단원 들어, 처음 들어가는 날이에요. 어, 삼 단원은 소수의 나눗셈인데 어, 소수 무척 어렵죠? 하지만 천천히 그 원리를 먼저 깨우치다 보면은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소수의 나눗셈 첫 번째 시간, 자릿수가 같은 두 소수의 나눗셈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릿수가 같다고 했으니까 자, 이걸 잠깐 볼까요? 어, 자, 첫 번째, 나눠지는 수는 몇 자리 수, 소수점 몇 자리 수죠? 소수점 한 자리 수. 자, 나누는 수도 소수점 한 자리 수네요. 어, 자릿수가 같네요. 자, 삼 점 육 나누기 영 점 육. 자연수의 나누기에 익숙한 저희한테는 굉장히 어렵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하나하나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먼저 그 수학이라고 하는 거는 원리를 깨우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원리를 깨우치기 위해서 어, 세 가지 방법으로 한번 그 원리를 한번 깨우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법. 첫 번째 방법은 우리가 나누기를 할 때 보통 나누기를 어떻게 하냐면은 나누는 수로 몇 번 제할 수 있는가를 따져봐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옛날에 공부했던 그 육 나누기 삼. 자, 한번 생각해볼까요? 육 나누기 삼인 경우. 자, 육에서 삼을 몇 번 제할 수가 있죠? 어, 육에서 삼을 두 번 제할 수 있어요. 어, 육에서 한 번, 한 번 빼면, 삼을 한 번 빼면, 자, 육에서 삼을 한 번 빼고, 또 한 번 뺐더니, 자, 총 몇 번을 뺐죠? 두 번을 뺐더니 영이 됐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삼을 두 번 뺄 수 있다. 그럼 육 나누기 삼은 이다. 이렇게 어, 자연수의 나눗셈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럼 마찬가지 방법으로 삼 점 육 나누기 영 점 육은 삼 점 육에서 영 점 육을 몇 번 제할 수 있는가? 자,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삼 점 육에서 영 점 육을 한 번, 어, 두 번, 세 번, 어, 세 번 했더니 얼마 남을까요? 일 점 팔 남겠죠. 자, 한 번 더 뺐어요. 일 점 이, 또 한 번 뺐어요. 영 점 육, 또 한 번 뺐어요. 아, 영이 됐네요. 자, 많이 썼지만, 자, 총 몇 번 뺀 걸까요? 여섯 번을 뺐어요. 여섯 번. 자, 삼 점 육에서 영 점 육을 여섯 번 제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았죠. 자, 우리는 이 사실에서 무엇을 알 수 있죠? 삼 점 육 나누기 영 점 육은 곧 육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자, 여기 있는 숫자, 여기 있는 숫자가 바로 그 몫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 방법은 육 나누기 삼이 이라는 이 자연수의 나누기 방법을 그대로 한번 생각해 본 거죠. 소수의 나눗셈도 자연수의 나눗셈과 똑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 소수의 나눗셈은 우리가 보기에 바로 익숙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얘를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꿔보려고 해요. 그럼 분수의 나눗셈은 쉬울까요? 쉽죠. 우리가 첫 두 번째 단원에서, 바로 이 전 단원에서 분수의 나눗셈을 많이 공부했잖아요. 자, 삼 점 육은 십분의 얼마죠? 십분의 삼십육. 영 점 육은 십분의 얼마일까요? 십분의 육. 자, 그래서 어, 십분의 삼십육 나누기 십분의 육. 자, 분모가 두 개가 같을 때, 자, 분모가 같은 나눗셈은 우리 어떻게 했죠? 어, 분모가 같은 나눗셈은 어, 분자의 나눗셈으로 바꿀 수가 있었어요. 자, 그래서 이거는 삼십육, 어, 곱하기가 아니죠? 나누기네요. 삼십육 나누기 육으로 바꿀 수가 있었어요. 그럼 삼십육 나누기 육은 얼마죠? 육이다. 자, 이 육은 앞에서 풀었, 앞에서 그 제할 때 했던 이 육하고 똑같은 육이죠. 아, 분수로 바꿔서 푼다. 자, 이런 방법이 있었어요. 자, 근데 선생님이 세 가지 방법으로 푼다고 했죠. 자, 이번에는 어, 어떤 방법일까요? 예, 세 번째는 세로로 풀기라는 방법이에요. 자, 우리 자연수의 나눗셈을 할 때도 이렇게 세로로 나누기를 했었죠. 분수도, 아, 소수도 마찬가지로 세로로 풀 수가 있어요. 자, 세로로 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어, 영 점 삼 점 육을 영 점 육으로 나눈다. 어, 그러면은, 어, 좀 쉽지가 않죠? 자, 이럴 때는, 어, 삼 점 육에다가 십을 한번 곱해봐요. 어, 삼 점 육에다 십을 곱한다. 어, 삼 점 육에다 십을 곱하고 이거를 영 점 육에다 십을 곱한 걸로 나눈다. 이렇게 볼 거예요. 왜 이렇게 하냐면요. 어, 양쪽에다가 십을 곱해줘도 어차피 크기는 똑같아지지만 제하는 수도 그만큼 커지기 때문에 똑같아져요. 자, 그럼 이러면은 어떻게 되죠? 삼십육 나누기 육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소수점 보이죠? 이 소수점을 요렇게 한번 옮겨봐요. 이쪽으로. 자, 그리고 이 소수점도 여기로 한번 옮겨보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 옮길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어떤 나누기 되죠? 삼십육 나누기 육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육으로 나눠주면 어떻게 되죠? 어, 육, 육에 삼십육이다. 빼면은 영이 된다. 그러므로 몫은 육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이 세로로 풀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이 소수점을 옮기는 것, 이 소수점을 옮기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방법을 세 가지를 했는데 세 가지 중에서 어떤 방법이 가장 좋을까요? 어, 첫 번째 방법은 숫자가 너무 커지면은 오래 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숫자가 어, 분수로 만드는 거라 괜찮긴 해요. 하지만 선생님은 이 삼 번 방법을, 세로로 풀기 방법을 추천하고 싶어요. 이게 가장 빠르고 어, 몫과 나머지를 나중에 배우겠지만 몫과 나머지를 구할 때 굉장히 빠르게 좀 더 정확하게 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자, 다음 문제 한번 가볼까요? 팔 점 이오 나누기 영 점 칠오. 자, 이 문제는 자릿수가 같나요? 아까는 한 소수점 한 자릿수 소수 나누기 한 자릿수 소수를 나눴는데 이번에는 소수점 두 자리가 있는 나눗셈을 해볼 거예요. 하지만 자릿수가 같은 두 소수의 나눗셈이죠. 자, 그럼 마찬가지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자, 첫 번째 방법. 자, 아까 전에 첫 번째 방법 뭐였죠? 팔 점 이오에서 영 점 칠오를 제한다. 아, 그런데 사실 해볼 수는 있어요. 영 점 칠오를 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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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어, 열한 번 제하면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어, 영 점 칠오를 열 번 하면은 칠 점 오잖아요. 거기다가 영 점 칠오가 하나 더 있네요. 열한 번 되는 건 알겠지만 방법, 첫 번째 방법은 아, 그다지 좋지 않은 것 같죠. 음, 방법은 괜찮지만 너무 많이 세기 때문에 쉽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방법, 첫 번째 방법은 좋지 않다는 거를 어, 여러분한테 좀 알려주고 싶었어요. 두 번째 방법은 팔 점 이오 나누기 영 점 칠오. 자, 이 두 번째 방법은 어떻게 된 거냐면은 어, 분수로 바꿨죠. 자, 그럼 백분의 팔백이십오. 자, 다음에 영 점 칠오는 백분의 칠십오라고 쓸 수가 있죠. 자, 분자가, 분모가 같을 때는, 자, 분모가 같아요. 분모가 같을 때는 분자에 나누기로 할 수가 있, 있었죠. 팔백이십오 나누기, 어, 나누기죠. 다음에 칠십오. 자, 그러면은, 어, 이거 쉽게 나눌 수 있죠, 이제. 자, 칠십오가 한 번 들어가고, 어, 잘 모르겠다 싶으면은 세로로 할 수도 있어요. 팔백이십오. 다음에 칠십오. 한 번 들어가고 칠십오, 다시 칠십오가 나와서 또 한 번 들어가고, 아, 그래서 칠십오, 영이 된다. 이렇게 세로로 풀 수도 있죠. 자, 영이 됩니다. 자, 그럼 세 번째 방법은 선생님이 강하게 추천하는 방법이었어요. 자, 세로로 풀기 방법. 자연수만 되는 게 아니에요. 자, 근데 세로로 풀 때는 그냥 세로로 푸는 게 아니라, 어, 사실 분수의 나누기를 응용한 거예요. 자, 여기 소수점을 어디로 나가죠? 어디로 이동하죠? 먼저 여기 소수점을 영 점 칠오로 나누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자연수로 만들고 싶어요. 소수점을 하나, 둘 이동시켜서 여기다가 찍는 거죠. 여기 이렇게, 이렇게 찍는 거예요. 자, 그럼 몇 번 움직였죠? 한 번, 두 번. 자, 그러면은 팔 점 이오도 두 번 움직여야겠죠. 하나, 둘. 자, 여기다가. 자, 이렇게 점을 크게 적었더니 이 조그만 점은 잘 보이지 않죠.
자, 그럼 이제 나눠볼까요? 어, 그럼 팔백이십오 나누기 칠십오네요. 자, 일, 칠십오. 두 번째 칠십오. 일은 칠십오는 영이다. 아, 그러니까 자, 이거 생각을 해보니까 아, 아, 앞에서 분수로 풀었을 때, 자, 여기서 여기 분수로 풀었을 때 팔백이십오 나누기 칠십오였죠? 백분의 팔백이십오 나누기 백분의 칠십오로 바꿔서 분자끼리 나누기를 해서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아, 그러니까 사실은 이 원리는, 이 소수점이 움직이는 원리는 분수의 나눗셈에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두 개 같이 움직이면 두 칸 움직이면 두 칸 움직이고 세 칸 움직이면 세 칸 움직인다. 그래도 나눠지는 몫은 같다. 자, 이거를 이용한 거지요. 자, 어떤 방법이 가장 좋다 그랬죠? 선생님은 세로로 풀기를, 어떤 방법도 괜찮지만 세로로 푸는 방법이 선생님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자, 지금까지 공부한 거 한번 우리가 응용을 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어, 두 번째 문제는 어, 좀 복잡하죠? 아, 두 번째 문제는 세로로만 풀기로 하고, 첫 번째 문제는 좀 단순하니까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방법은 어, 첫 번째 방법은 먼저 분수로 풀기. 또 두 번째는 제하는 풀이는 너무 좀 오래, 오래 걸리잖아요. 분수로 풀기, 두 번째는 다음에 이제 세로로 풀기. 자, 이 두 가지로 한번 해볼게요. 칠 점 이 나누기 영 점 팔. 자, 칠 점 이는 십분의 칠십이라고 적을 수 있죠? 다음 나누기 영 점 팔은 십분의 팔이라고 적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어, 분모가 같을 때는 분자의 나누기를 바꿀 수가 있죠. 칠십이 나누기 팔. 자, 그럼 얼마가 되죠? 예, 구가 됐어요. 자, 이렇게 분수의 나눗셈으로, 소수의 나눗셈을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꿔서 풀 수 있다. 자, 그럼 세로로 한번 풀어볼까요? 세로로? 세로는 어떻게 풀까요? 어, 칠 점 이 나누기 영 점 팔인데, 자, 나누는 수가 소수이기 때문에 소수를 자연수로 만들고 싶어요. 소수점을 오른쪽으로 한 칸 움직였어요. 자, 그러면 칠 점 이도 오른쪽으로 한 칸 움직이겠죠. 자, 여기다 점을 찍으면 돼요. 자, 점이 여러 개 있지만 좀 크게 적어서 구별이 잘 되도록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이거는 칠십이 나누기 팔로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팔, 구, 칠십이는 영이다. 아, 몫은 구다. 어, 세로로 나누기는 새로운 원리, 새로운 뭐 공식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분수의 나누기에서 칠십이 나누기 팔이 됐죠. 분자에 분자끼리 나누게 됐으니까. 자, 이거랑 원리가 똑같은 거예요. 대신에 좀 빠르게 소수점이 한 자리 움직이니까 나누는 수도 소수점이 한 자리 움직인다. 이제 이 원리를 그대로 응용한 거죠. 자, 그러면은 이번 문제는 어, 분수의 나누기로 풀 수도 있지만, 자, 우리 어, 세로로 풀기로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십이 점 오육 다음에 영 점 구사로 나눴어요. 자, 자, 나누는 수를 자연수로 만들기 위해서 점이 하나, 둘, 소수점이 하나 더 움직였어요. 자, 이십이 점 오육도 소수점이 두 번 움직였어요. 여기로 가겠죠? 어, 그러면은 자, 구십사 몇 번 들어가야 되죠? 두 번밖에 안 들어가요. 이, 사, 이, 팔에 이, 구, 열여덟. 어, 욕하면 안 되죠. 열여덟. 자, 자, 그럼 빼주면은 칠, 삼. 어, 그리고 육 하나 내려와야죠. 소수점은 여기잖아요. 어, 그러면은, 자, 이번에 구 얼마일까요? 삼, 구, 이십칠, 사, 구, 삼십육. 왠지 사일 것 같아요. 예, 사. 한번 해볼게요. 사, 사, 십육, 사, 구, 삼십육에 삼십칠. 아, 딱 나눠졌네요. 자, 세로로 풀기. 아, 자, 이런 식으로 나눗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한 거 잠깐 정리를 해볼게요. 자, 소수 나누기 소수. 자, 소수 나누기 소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는데 첫 번째 방법은 자연수의 나누기처럼 제하는 방법이 있었어요. 제에서 몇 번 제하는가를 알아내는 거. 자, 두 번째 방법은 어, 여기 나온 것처럼 어, 분, 여기 나온 것처럼 소수를 분수로 고쳤죠? 분수로 이렇게 고쳐서 분수로 고치게 되면은 분모가 아마 같아질 거예요. 다를 때도 있지만 같게 만들어서 분자의 나누기로 바꾸는 거죠. 그래서 몫을 구하는 방법이 있었어요. 어, 이 원리를 그대로 이용한 게 바로 이 소수점을 옮기는 방법, 소, 소수점을 옮겨서 푸는 세로로 풀기 방법이었어요. 자, 영, 칠 점 이 나누기 영 점 팔. 자, 이 경우에 어, 나누는 수를 자연수로 만들기 위해서 소수점을 옮겼죠. 그래서 나누는 수를 소수점 옮기면은 어, 나눠지는 수도 소수점 옮겨야 돼요. 그런 다음에 어, 나누는 수를 자연수로 만들어서 세로로 풀어나갔다. 자, 이런 방법. 이 두 방법이 서로 다른 방법이나 서로 같은 방법이다. 형태만 틀리지만. 근데 선생님이 추천하는 방법은 세로로 푸는 방법이다. 자, 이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자, 오늘 열심히 공부하셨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어떤 공부가 될까요? 다음 시간에는 아마 오늘은 자, 자릿수가 같은 두 소수의 나눗셈이었잖아요. 그럼 다음 시간은 자릿수가 다른 두 소수의 나눗셈이 될 것 같아요. 자, 자릿수가 다른 두 소수의 나눗셈 어떻게 될까요? 예, 그럼 다음 시간에 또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안녕히 계세요. 보라아빠였어요.